할렐루야. 미션센타 에덴 유튜브 채널입니다. 저희 방송은 전도와 선교하는 방송입니다. 저희가 작년까지만 해도 1년에 거의 3번, 4번 이렇게 선교를 갔다 왔었어요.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선교를 가지 못했어요. 사실 올 초, 그러니까 20년도죠. 20년도 초 1월 달에도 일본으로 선교를 갔다가 오려고 다 준비를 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가지 못했어요. 그리고 저희는 교회와 또 저희 집 근처에 교회는 서구에 있고 저희 집은 연수구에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는 거의 이제 연수구 쪽으로 와서 전도를 많이 하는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거리에도 나오지도 않고 뭐 거리두기 뭐 이런 그 방역 지침 때문에 그렇지만은 사람들이 사람들의 모습들은 위축이 되어 있지 않아요. 마스크들 쓰고 다니시고는 있지만 저희는 처음에는 조금은 약간의 두려움은 있었어요. 뭐냐면 코로나로 인해서 복음을 증거하게 되면 어떠한 그 불이익이나 어떤 그 마음의 상처를 주는 말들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도 의외로 너무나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또 답례까지 해주시고 수고하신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믿는 분들은 믿고 있어요. 또 여러 가지 격려의 말씀들 많이 해주시고 너무나 기쁘고 감사해요. 정말. 그리고 이렇게 사실 그 명령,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제 거리로 이렇게 나오지만 뭐랄까 너무나도 그 상대방들의 그 반응들이 의외로 좋았기 때문에 저희가 더 힘이 나요. 그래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제 복음을 증거하고 오면 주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내 안에서. 그리고 이 팻말은 왜 이렇게 들고 있냐면 제가 저희가 일본에 다닐 때 저희는 만들진 않았지만 같이 다니시는 일행 분들이 그 간판 그 제작업체 현수막 맡기고 하는 업체에서 이제 그걸 이쁘게 만들고 다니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만들려 했는데 거의 8만 원 내지 10만 원 돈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지금은 예수님에 대해서 거의 아시고 하나님에 대해서 아시고 하는데 시대에 맞게 지금은 많이 주님이 곧 오신다, 임박하다, 긴박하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도하면서 생각한 끝에 예수님이 곧 구름 타고 오신다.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라는 계시록 1장 7절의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들은 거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우리 목사님이 손수 제작을 했는데 너무 급하게 이렇게 만드는 바람에 계시록 1장 7절의 말씀을 못 넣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좀 설명하기 위해서 이거 오늘 들고 나왔거든요. 왜냐하면 동영상에 이게 들고 나오는 것이 보이기 때문에 혹시 오해하실까 봐 말씀을 넣는 것이 당연하지만 깜빡하고 못 넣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이게 힘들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를 저희가 이렇게 들고 다녀요. 그런데 이 말씀을 예수 믿으세요. 저희는 복음을 증거할 때 예수님이라는 말씀은 꼭 집어넣거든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구원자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이렇게 들고 서 있으면 사람들이 유심히 보고 가요. 정말. 근데 정말 이게 안타까운 것은 땡땡땡 안 하고 이게 다 말씀을 넣을 수 없기 때문에 땡땡땡 이렇게 핵심적인 말을 넣는데 다음에는 또 만들 때는 그 모든 말씀들을 주시는 말씀들을 다 넣어야 되겠어요. 의외로 정말 생각했던 것 의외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제가 이렇게 들고 있으면 꼭 이렇게 쳐다보고 가요. 그래서 너무 기쁘고 아, 좀 실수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다 집어넣을 걸. 보긴 볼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렇게 뚜렷하게 끝까지 다 읽고 가다가도 서서 보고 저쪽에서 우리가 서 있으면은 이 글을 끝까지 읽을 때까지 눈을 떼지 않고 이 글에 눈을 맞추고 이렇게 가는 것들이 보여요. 그래서 이 말씀을 아, 내 생각으로 적은 것이 아니라 물론 감동으로 적은 거지만 하나님께서 한 번 더 말씀을 주신 거에 대한 확증을 시켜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씀들을 정말 더 이제 저희가 이거를 이렇게 또 만들고 또 만들려고 해요. 그때 가서는 다른 말씀을. 근데 이제 저희 목사님이 이거를 앞 뒤로 이렇게 <laughs> 만들었거든요. 근데 원칙은 이거를 이렇게 들고 있으면서, 근데 여기 밑에 봉이 있어요. 이 봉은 이제 저쪽에 있는데 그것도 우리 목사님 너무 <laughs> 기발하게 잘 만드셨어요. 이제는 또 말씀, 원래는 앞에 말씀 따로 뒤에 말씀 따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이쪽은 이쪽에서 보이고 이쪽은 이쪽에서 보이고 이렇게 하도록 했는데, 우리 목사님이 같은 말씀을, 제가 잠을 자고 있을 때 같은 말씀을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도 얼마나 귀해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이 너무나도 귀하고 그렇게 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오전에 저희가 나가서 피켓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서 오전에는 좀 잔잔하게 전도를 해요. 성경에도 잠언서인가 있잖아요. 이른 아침에 축복하는 말씀도 너무 이른 아침에 하면 저주 말씀처럼 들린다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너무 이른 아침에는 하진 않지만 오전에 가서 조용하게 이 말씀을 들고 전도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같이 갖고 들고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 라고 여러 가지 말씀을 같이 이제 곁들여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미션센타 에덴 방송은 전도와 선교하는 방송입니다. 저희가 지방에 가서도 복음을 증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약간은 그 뭐랄까 <laughs> 많은 분들의 그 후원금을 모아서 지방에 가서 전도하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음을 모아 협력해 달라는 말씀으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더욱더 나아가 주의 말씀을 복음을 증거하며 주님 오시는 그 날까지 주님과 함께 주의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주의 복음을 끝까지 사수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마음으로 기도로 많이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승리하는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축복합니다.